음? 아. 만석입니다, 만석. 다양한 면 요리를 먹방하는 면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여보야, 서울 왔으면은 좀 표준어 서울말로 리뷰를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어? 면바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면부장인데요. 저는 오늘 강북에 왔습니다. 강북에 오니까 제 얼굴이 약간 강북 멋쟁이 같지 않습니까?
강북 멋쟁이!
오늘도 맛있게 먹방하고 리뷰하겠습니다. 저랑 같이 가시죠. 어떤데?
뭐라네? 네 옛날 그 서울말이네 그거.
아, 부산 구독자분들 싫어하시겠다. 서울이라서. 이곳 위치는요, 사랑하는 사랑하는 옹곡옹곡 초등학교 초등학교 여러분 여러분, 서울특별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보람아파트인데, 이 보람아파트 상가 안에 정말 가성비 좋고 맛있는 냉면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. 이 보람 상가 안에 위치한 집인데 강북 사람들은 다 여기서 냉면 먹는다고 합니다. 가게 이름이 귀엽네요. 피노키오. 주차장은 상가 주차장 이용했고요. 비교적 찾기가 너무 쉬웠고 이 층 상가에는 냉면집이 두 곳이 있었습니다. 상가 이 층 올라가서 길 따라 쭉 가다 보면 나오는 집이 있는데 허름한 분위기의 냉면집이 나오더라고요. 저희가 들어갔을 때 빈자리가 조금 보였는데 냉면 세 젓가락 드는 순간부터 만석이 되었습니다. 냉면도 냉면이었지만 와, 김밥이 진짜 있잖아요. 너무 맛있었습니다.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요. 여기 오시는 손님분들은 거진 원조냉면 중간맛 김밥 두 줄 이렇게 딱 주문하셨고, 냉면 가격이 일단 정말 저렴하고요. 저렴한 만큼 예상되는 비주얼이죠. 원조냉면 매운맛 한 개, 중간맛 한 개, 비빔냉면 한 개, 참치김밥 주문해봤습니다. 이천 원 참치김밥이고요. 김밥 싸는 이모님들이 두 분이나 계셨는데 진짜 바쁘셨습니다. 내용물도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. 근데 이 김밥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냉면하고 김밥이 이렇게 조합이 좋은지 처음 알았고요. 음? 삼천오백 원 매운 냉면이고요. 삼천오백 원 중간맛 냉면이고요. 매운맛이랑 중간맛이랑 다른 점은 이 다진 고추 양념장이 있었습니다. 특별한 고명은 없었고요. 가격에 맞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들 많이 찾으실까요? 참고로 고깃집 냉면 맛은 아니었는데 하지만 또 아주 익숙한 가게 냉면 맛이고요. 사천 원 비빔은 맛없는 게 아니었고 물이랑 김밥 조합이 너무 세서 비빔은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음? 당연히 면이 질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. 술술 넘어갔습니다. 중간 맛은 기분 좋게 매워요. 기분 좋게. 와, 그렇게 막 많이 맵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기분 좋게. 그냥 딱 진짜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.
음, 여기 김밥은 계속 생각납니다. 김밥 정말 맛있다. 김밥 하나만 더 시켜.
참치 식사.
어, 참치.
사장님, 저희 참치김밥 하나 더 주세요.
아니, 굳이 냉면을 가위로 잘라 먹어야 될 이유를 못 느끼겠는데 너무 부드러워서. 음, 음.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은데 밀면 있죠. 사천 원 밀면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깊은 육수의 맛도 아니었지만 고깃집에 나오는 냉면처럼 시제품의 냉면의 느낌은 네버 아니더라고요. 김밥에 그 참기름 향 있잖아요. 그게 진짜 막 땡기게 만든다. 음.
원조 중간 두 개하고요. 김밥 두 줄이요.
뭐나 하지 마라.
자기가 매운맛입니다. 매운맛. 음?
매운맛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
아하. 나 중간 맛에서 청양고추 다대기가 첨가된 맛입니다. 음. 그렇게 막 나는 뭐 맵다 해가지고 엄청 막 못 먹겠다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, 이것도 그냥 중간이랑 매운은 별 차이 없어요. 작은 게 더 감사해야 될 정도예요. 양이 많았으면 진짜 먹는 사람도 울었을 겁니다. 자, 기도 아파오기 시작하고요. 그래서 <laughs> 김치국수를 먹는데 이게 아시죠? 매운데 뜨거운 거 들어가면 더 매운 거. 음. 그냥 냉면을 그냥 고명 빼고 저렴하게 파시는 것 같아요.
아,
지금 생각해도 다시 먹고 싶고요. 김밥이랑 냉면 조합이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. 김밥은 무조건 집에 갈 때 포장각이고요.
근처에도 저기 무슨
아, 김밥이랑 라면이랑이 아니라 김밥이랑 냉면이다. 음, 봐요. 음. 방금처럼 김밥 위에 냉면을 올려서 국물 살짝 적신 상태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시원해서 너무 좋았고요. 냉면 육수 또한 감칠맛 때문에 계속 당기는 맛이고요. 너무 더워서 입맛조차 없었는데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요즘 김밥집 가보면 쓸데없는 재료 꽉 채워놓고 삼천 원이잖아요. 사실 이 김밥 한 입 크기로 쏙 들어가야 제맛인데 이 집처럼 들어갈 재료만 딱 넣은 한 입 크기에 참기름 좋은 거 쓰는 거 맞는지 그 향이 너무 좋았고, 그래서 이 냉면도 김밥이란 파트너가 있기에 돋보였고 김밥 또한 이 냉면이 있기에 돋보였던 집인 것 같고요. 이 집이 부산에 있었다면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. 날씨도 너무 더운데 시원하고 간단하게 냉면이랑 김밥 먹으러 가자. 딱 가격에 맞게 부담 없이 납득이 갈 만한 맛이라 너무 잘 먹었던 날이었습니다.
여기 앉아주세요. 여기 앉아.
와, 만석입니다, 만석. 부산에도 이런 집이 있으면 꼭 리뷰하고 싶고요. 서울 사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 서울 리뷰 영상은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고요. 다음 영상부터 굵직한 집들 이어서 갑니다. 기대해주세요.